안녕하세요. 규니TV 부동산 전망대입니다. 오늘은 잠실 장미아파트 재건축 조합 설립을 위한 동의율 소식을 전해드립니다. 지금까지 유튜브를 통해 두 번 장미아파트 재건축 관련 소식을 전해드렸는데 많은 분들이 관심을 보이고 문의 전화를 해오고 있습니다. 역시 장미아파트가 최고의 입지를 가진 투자 유망단지라는 것을 실감했습니다. 그동안 소극적이었던 상가 동의율이 최근 급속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장미 재건축 추진위원회에서 발표한 장미상가 소유주 동의율 추이를 보면 시월 첫 주에 삼십칠 건이 증가하여 삼십육 점 일육 퍼센트, 둘째 주에 주간 삼십육 건이 증가하여 사십 점 이칠 퍼센트, 금주에는 오십 건이 증가하여 사십육 퍼센트를 달성했습니다. 주간 단위로 보면 최대의 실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장미 에이비상가 재건축 협의회에서는 사십팔 퍼센트를 달성했다고 공지하고 있습니다. 시월 십구일 현재 동의율을 보면 아파트는 팔십 점 팔일 퍼센트, 상가는 사십육 퍼센트, 전체는 칠십사 점 팔구 퍼센트입니다. 조합 설립 요건인 전체 칠십오 퍼센트 이상, 각동 최소 오십 퍼센트 이상인데 상가에서 오십 퍼센트 이상만 달성하면 조합 설립이 가능합니다. 남은 숫자는 상가에서 삼십오 건, 전체 칠십오 퍼센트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사십구 건 남아있습니다. 현장 분위기는 조합 설립 카운트다운에 들어갔다고 다소 흥분된 분위기입니다. 이런 영향인지 소식을 접한 매수 대기자들은 발빠르게 움직여 장미아파트는 전평형대 매물이 완전 소진되고 가격도 가파르게 올라가는 분위기입니다. 매도 매수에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하나부동산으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